이재명 후보는 괴벨스식 새 뇌선동을 중단하십시오. 어제 민주당 대선 후보로 이재명 지사가 선출되었습니다. 그런데 후보 선출 결과보다 투표 내용이 더 흥미롭습니다. 이낙연 전 대표가 3차 선거인단 투표에서 62.37%를 얻어 28.3%를 얻은 이재명 지사를 크게 앞질렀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대장동 게이트에 대한 민심이 반영된 결과라 보고 있습니다. 쏟아지는 증거와 정황, 수사선상에 오른 인물들이 범죄의 몸통으로 이재명 후보를 지목하고 있는데도 국힘 게이트로 덮어씌우기를 하고 있으니 아무리 민주당 지지자라 할지라도 쉽게 수긍할 수 있겠습니까? 오죽하면 대표적인 친여단체인 참여연대와 민변까지 나서서 대장동 게이트를 공공의 탈을 쓰고 민간 이익을 극대화한 사건으로 규정했겠습니까? 이재명 후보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아나무인 적반하장식 대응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제는 미개인이 아닌 국민은 이 사건이 국힘 게이트, 이재명의 최대 치적임을 금방 파악하십니다며 국민을 향해 막말을 했습니다. 당선 일성으로 대장동 게이트가 국힘 게이트라고 또다시 외쳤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대처법은 거짓말도 계속하면 진실이 된다는 괴벨스식 국민 세뇌, 선동이자 정파별로 국민을 두 패로 나눠 싸움을 붙이는 일입니다. 저는 민주당 경선 3차 선거인단 투표 결과를 민주당 지지층도 대장동 게이트를 이재명 게이트로 인정한 것으로 해석합니다. 민주당을 지지하는 분들도 이재명 지사의 행태를 크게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가의 공권력을 동원해 국민 재산을 약탈한 대장동 게이트의 주요 범죄자들에 대해서는 관용이 있을 수 없습니다. 국가의 근본 시스템을 공격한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철저한 진실 규명을 위해서라면 정파를 떠나 모든 세력이 힘을 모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검찰은 신속하게 수사를 진행하고 정치권은 특검을 합의해 대장동 게이트의 진상을 규명하고 범죄자들을 처벌해야 합니다.